오늘은 머리 좋고 직업 좋고 소위 사회에서 성공하신 분들 중 유난히 연애가 안 되시는 남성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 보았어요. 제가 상담하면서 진짜 <laughs> 힘들게 모은 데이터들을 종합 분석하여 만든 것으로 나는 어디 가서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직업이나 재산을 가지고 있고 외모도 그래도 중탄은 가는 것 같아. 근데 자꾸 차이거나 여자와 연락이 끊어진다라는 분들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살짝 아플 거예요. 이거 진짜로 내가 상담을 하면서 많이 봤어요. 많이 봤어요. 이게 내가 오늘 두 가지를 얘기해 줄 건데 첫 번째 경우도 많이 보고요. 두 번째 경우도 많이 봤는데 이게 공통된 남성분들의 특징이 다 좋은 학교 나와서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집안이 돈이 많아갖고 뭐 집안의 푸시로 돈을 좀 잘 벌고 있다거나 약간 이런 분들이 이런 경우가 많아. 근데 대부분 이 두 가지 이유로 차여서 내가 항상 얘기를 해주거든. 자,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자신의 성공을 어리고 예쁜 여자로 보상받고자 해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조건의 여자만 공략한다. 자, 다시 나옵니다. 고등학교 때 우리가 흔히 봤던 그분, 1시간만 공부 더하면 미래의 와이프 얼굴이 바뀐다. 이거를 중고등학교 때 믿을 수 있어. 근데 이거를 나이 먹어서도 곧이곧대로 믿고 내가 이제 연봉도 높고 돈도 어느 정도 모아놨으니 나 정도면 예쁘고 어린 여자를 만날 수 있겠지? 여자들은 능력 좋은 남자를 좋아하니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리고 예쁜 여자를 만나기가 쉽나요? 존재조차도 알기도 힘들고 존재를 알아도 그 여자가 나를 쳐다봐 주기는 정말 힘들어요. 나는 이 정도 됐으니까 어리고 예쁜 여자를 만나야 되는데 아, 여자가 없네? 이러고 있다가 이제 어느 날 회사에 예쁜 신입사원이 들어와. 네, 그렇게 들이댔다가 신입사원을 퇴사를 시킵니다. <laughs> 퇴사 엔딩이 일어나면서 한번 크게 기어요. 그리고 나서 아, 이거는 좀 곤란하군 하면서 이제 어디를 가? 결정사나 소개팅 업체를 비싼 돈을 내고 찾아가. 여자들은 능력 좋은 남자를 좋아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비싼 업체에는 그런 능력 보는 여자들이 몰려있겠지라고 큰 기대를 걸면서 가입을 합니다. 근데 요즘 같은 시대의 흐름에 어리고 예쁜 여자가 결정사나 소개팅 업체까지 가서 조건만 보고 남자를 찾는 경우는 정말 극극극극 극소수예요. 왜냐면 요즘 애들도 다 미디어를 보는 마당에 딱 진짜 옛날처럼 본인은 아무것도 없으면서 어리고 예쁜 외모로 상승온 이거 꿈꾸는 거 솔직히 말하면 우리 남자들이 봐도 되게 낡은 생각이잖아. 20대 애들은 더 그래. 요즘 애들이 더 이렇게 외모나 성격 같은 걸 더 빡세게 보고 조건만 보고 가는 경우는 진짜 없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있긴 있을 거 아니야. 있긴 있는데 얘네들이 자기가 나이가 어리고 예쁠 때 결정사를 가는 거잖아. 그러면 얘네들은 이쪽으로 머리가 특화되어 있단 말이야. 지금 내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내가 조금이라도 더 예쁠 때 능력 좋은 남자를 만나가지고 물어야 돼. 대신에 아무나 물진 않아. 이 여자애들이 남자를 만났어. 억대 연봉이래. 와, 진짜 억대 연봉이네 라고 해. 근데 얘들은 뭐 계산기 안 두들기나? 억대 연봉 실수령액 600 얼마. 그러면 생각을 하지. 내가 지금 아무것도 갖춘 게 없고 이거 외형만 있는데 내가 지금 억대 연봉을 만날 수 있네? 그러면 조금만 더 만나볼까? 조금만 더 만나볼까? 조금만 더 만나볼까? 안 그러겠냐고. 이 사람은 만약에 10회 이용권이 주어지면 10회 다 만나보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 10회 만나는 동안 이 남성분들은 이렇게 어리고 예쁜 여자가 진짜 드물기 때문에 다 좋아해, 얘들은. 그러면 얘들은 이제 고르죠. 그 사이에서. 정말 10명, 20명 만나서 고르는 거예요. 30대 <laughs> 초반 평범녀도 그렇게 굴림당하는데 20대 때 저보다 예쁜 애들이 가면 어떻겠어요. <laughs> 내가 오너면 돈 안 받아. 그냥 여기 알바로 있으라고 할 거야. 돈 줄 테니까 다녀라. 나 그럴 것 같아. 그래서 그 여자애는 뭐가 나쁘겠어? 어, 그래? 그럼 나는 최대한 공짜로 만나볼 때까지 다 만나보다 그중에서 최고로 만나야지. 그 생각이 들겠지. 왜냐면 이걸 팔고 갔으니까. 실제로 상담할 때 제가 소개팅 업체를 통해서 비싼 돈을 주고 여자를 만났는데 전 이 여자가 마음에 드는데 여자 행동이 저를 완전히 끊어내지도 않고 그렇다고 만나주지도 않고 애매해요. 왜 이러는 거예요? 라고 상담을 요청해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 왜 그러겠어? 여자는 10명, 20명을 만나보고 그중에서 원픽을 고르고 있는 거거든. 마음속으로 프로듀스 101 하고 있는 거야, 진짜. 근데 솔직히 거기서 만나는 남자들 조건들이 다 비등비등할 거 아니야. 한 번 억대 연봉이 왔으면 막 1.5억, 2억대 연봉도 막 올 거 아니야. 여자가 괜찮고 어리고 예쁘니까. 그러면 그 중에서 누가 되냐? 진짜 가장 능력 좋고 가장 이 여자를 좋아하고 가장 매력 있는 남자가 1등 되는 거거든. 현실에서도 그런 게 현실의 예쁜 여자도 만만치 않게 어장이 풍년이야, 진짜로. 거기서 제일 강하고 매력적인 수컷이 이기는 게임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이런 케이스가 올 때마다 저는 원하는 상대의 레벨을 조정해서 본인 또래나 많이 봐도 이제 5살 연하 안에서 외모는 어느 정도 낮춰서 찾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안 그러면 계속 돈은 돈대로 날리고 시간은 시간대로 가고 연애도 못하고 나이를 더 먹게 돼요. 30대랑 40대는 또 천지 차이예요. 40대 돼서 돈 많다고 자랑해봤자 40대 되면 돈 많은 사람 천지거든. 30대 돼서도 자리 잡은 남자들 많거든. 솔직히 말하면 외형적으로 준비가 된 조건 좋은 남자들은 안 남아있어요. 다 30대 초반에 다 잡혀가. 근데 내가 30대 중반 후반 가서 40대까지 돼서 능력이 좋은데 좀 이렇게 안 됐다라고 싶으면 나는 좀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걸 좀 인정을 하시고 살짝 낮춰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정사에서 찾는 것부터가 저는 항상 패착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못 알아듣는 분도 있는데, 아니 그런 데서 그거를 진짜 원하고 간 여자가 거기서 당신만 한 번 보고 고르겠냐.
당신이라도 만약에 예쁜 여자가 10명이 나오는 조건이면 10명 다 안 만나보겠냐. 그렇다고 당신을 안 끊어내는 이유는 뭐냐면 혹시 모르니까 어장에 담아놓는 거야. 내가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이 사람이 안 되면 다시 이 사람 연락할 수가 있으니까 다 끊어내진 않고 그냥 다 연락은 해놓는 거야. 그러니까 소개팅은 해서 데이트는 했는데 이 여자가 연락도 안 끊고 대답도 많이 안 하고 만나주지도 않고 왜 이래요? 이 반응이 일정하게 나오는 거거든. 어디 기업 면접 영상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왜냐하면 마음으로 만나는 곳이 아니잖아. 어떤 에피소드로 서로 좋아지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완전 조건만 보고 만나는 거잖아. 그러면 남성분들이 자기 조건을 가지고 딱 간 거잖아. 갔는데 그러면 그 여자가 가진 조건은 뭐야? 어리고 예쁜 조건을 가지고 딱 와서 만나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 여자가 이 남자의 내면을 들여다볼까? 아니지. 이 남자의 조건을 보겠지. 거기다가 딱 봤을 때 남자로 빵 느껴지는 것도 봐야겠지. 근데 한 명 만났는데 나쁘진 않은데 아직은 모를 것 같아. 그러면 10명, 20명 계속 만나는 거거든. 그 중에서 내가 1등을 할 수 있으리란 보장은 별로 없어요. 1등 하려면요. 약간 멀쩡해야 돼. 조건만 가지고 만나는 거니까. 근데 거기 가서 마음을 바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저는 되게 냉정한 사람이니까 얘기를 하거든요. 조건 가지고 만난 곳에서 어떻게 거기서 마음을 바라시냐고. 마음을 바라시면 차라리 모임을 가셔갖고 사람들하고 천천히 친해지셔갖고 서로의 장점도 들어보고 어떤 대화도 해보고 대화 코드 같은 것도 알아보고 만나셔야지, 결정사에 가가지고 마음을 바란다는 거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제 결혼한 선배로서 말씀을 드리는데, 부부가요, 대화 수준이 안 맞으면 오래 못 가요. 여자가 어리고 예쁘면 행복할 것 같죠? 행복하긴 해요. 잠깐이에요. 정말 운 좋아서 대화가 잘 통하게 될 가능성은 정말 극소수고요. 대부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여자도 미모가 시들잖아. 여자도 나이가 먹으니까. 그러면 여자에 대한 매력이 이제 아예 없어지는 거잖아. 이 여자랑 뭐 대화가 잘 통한 것도 아니고 능력 수준이 비슷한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없잖아. 심지어 이제 외모까지 맛이 가버리면 본인도 이 여자를 보는 게 괴로워지고요. 여자도 이 남자랑 살면서 돈이 좋을 줄 알고 돈 보고 왔는데 이게 아닌 거야. 사람은 돈만 가지고 살 수가 없거든요. 마음의 교류가 있어야 되거든요. 본인이 똑똑하고 능력 있다라고 생각되시면 본인의 뇌 레벨 수준에 맞는 대화가 가능한 여자를 만나셔야 장기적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좋은 직업을 가지시고 성공한 거는 박수를 받을 일인데 그 보상을 자기 안에서 찾으셔야지 여자로 보상 받으시려고 하지 마세요. 그건 다른 문제예요. 말이 안 되는 논리예요. 내 성공이 어떻게 여자한테 보상을 받나요? 여자가 봤을 때는 그냥 성공한 돈 많은 아저씨예요. 아, 설마 진짜 그런 게 있어? 라고 할 텐데 진짜로 능력 좋은 남자와 예쁜 여자를 연결시켜주는 업체가 있대. 근데 뭐겠냐고. 솔직히 나는 사업을 했잖아요, 예전에 10년을. 아, 그 심리를 모르겠냐고. 이 돌아가는 원리, 시장의 원리와 통계를 좀만 봐도 거기서 설명하는 거 다 틀렸거든. 근데 그걸 믿고 앉아있다니까. 소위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근데 내가 설명하잖아? 내가 이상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야. 너무 세상을 안 믿는데. 이씨. <laughs> 나보다 어린 게 씨, 진짜 다 나보다 어려. 나보다 어려놓고 내가 세상을 안 믿는데 말을 해줘도 몰라요. 너무 엘리트의 코스를만 걸으신 분들은 남들이 어렸을 때 겪을 일을 많이 못 겪어서 약간 순진한 상태로 나이가 들어버린다고 하잖아. 일은 잘하세요. 회사 가서도 뭐 직책도 있고 할 텐데 사회생활에서는 약간 순진하신 거야. 그래서 자기 앞에 안 일어난 일은 없는 거야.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이 이런 상담을 진짜 많이 해보는 사람으로서 내가 통계를 얘기해줘도 안 믿어. 안 믿어. 무시해. 뭘 아냐. 빨리 그 예쁜 여자를 다시 나한테 돌려놓을 방법만 얘기해라. 이러고 있어요. 공부의 지능과 사회적 지능은 달라요. 교만해지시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나는 솔직히 이게 진짜라고 생각해. 방금 얘기한 거랑 연결이 돼요. 내가 상담하면서 만난 직업 좋고 집안 좋고 연봉 높은 남성분들과 직접 대화해보고 뼈저리게 느낀 거라서 이건 진짜 이게 레알 참트루 정답이야. 바로 무엇이냐. 방금 이제 나 무시한다 그랬잖아. 상대방을 깔아보는 게 저변에 깔려있어. 그리고 잘난 척이 심해. 반성하세요. 지금 내가 직업 좋고 돈도 많은데 애인이 계속 안 생기시는 남성분들 반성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본인 눈 모르게 이게 깔려 있습니다. 애초에 그냥 깔고 들어와. 이게 뭐냐면 그 사람 마음속 깊이 뿌리 박혀 있는 설마 나보다 능력이 부족한 여자가 나같이 조건 좋고 똑똑함이 인증된 남자를 차겠어? 내가 분명히 인터넷에서 봤어. 여자는 무조건 자기보다 능력 좋은 남자를 좋아한다고 했어. 물론 남자의 외모보다 능력을 우선시 보는 여성분들은 능력 위주로 보실 테지만 요즘에 안 그런 여성분들이 많아요. 능력보다는 외모나 성격을 더 중시해. 직업은 그 다음 문제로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남자가 별론데 직업만 보고 시집가는 케이스가 솔직히 많이 없다고. 거의 30대 후반이나 40대 정도 되는 그 세대들은 가능할지 몰라도 지금 20, 30대 사회에서는 솔직히 이게 조금 안 먹히는 그런 거거든. 이 흐름을 잘 모르고 여자는 남자의 능력을 우선시 본다고 했으니 이제 고난을 극복하고 슈퍼 완성체가 된 나를 설마 저 여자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자를 만나요. 그리고 사람 심리상 자기가 상대보다 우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상대를 좀 낮게 보고 깔보는 성향이 나오잖아요. 이게 깔려 있어요. 몸에 배 있어 진짜. 저는 약간 그래도 이제 촉이 빠르고 눈치가 빠른 편이라고 전 자부를 하는 사람인데 이런 분들하고 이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카톡을 하거나 통화를 하잖아요. 그냥 알게 돼요. 그러니까 물론 모든 분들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겸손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애초에 이런 느낌도 안 깔고 오는데 이제 좀 문제가 있으신 분들 내가 얘기하는 거야. 이게 있는 거야. 바로 파악이 되는데 나 같은 사람도. 근데 약간 판단력이 부족하신 여성분들도 데이트를 한 번만 해요? 아니잖아. 두세 번 데이트를 해보고 사귀는 걸 결정할 거 아니야. 만나고 나면 기분이 은근히 나쁜 거야.
여러분 뭔지 알 거야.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만나서는 막 그 사람이 어떤 설명을 하고 이렇게 들었는데 집에 갈 때 기분이 이상하게 나쁜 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나 무시당했나 아까? 약간 이런 좀 느낌적인 느낌 드는 거. 나 왜 저 사람이랑 얘기하면 은근히 기분이 나쁘지? 왜 자꾸 가르치려 들고 자기가 다 안다는 듯이 말하지? 약간 그냥 재수없어 라고 이러고 그냥 조용히 연락을 끊어버리는 거야. 이 남성분들이 약간 오빠병에 걸려있고 본인이 뭐 잘 아는 분야에 대해서 잘난 척을 좀 하는 거고 으시대고 허세 부리고 싶은 이런 심리가 있는 건 알겠는데, 내가 볼 때는 여기 이제 부스터를 달아주는 게 진짜 이렇게 직업이 갖춰졌을 때 부스터를 확 다는 것 같아. 오빠병과 내가 다 우월하다고 생각한 게 부스터가 빡 달려갖고 처음에는 여자를 만나서 약간 이렇게 쫄아 있다가 두세 번째 얘기할 때부터 어떤 심도 깊은 대화가 들어가잖아. 그러면 살짝 거만해지면서 싹 깔더라고. 나한테 상담을 올 때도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됐고 내가 필요한 질문에만 대답해 라는 뉘앙스가 있다고. 전체적으로 잘못된 곳에서 만나셨고 너무 말이 안 되는 상대를 만나셨고 그 상대는 프로듀스 101을 하고 있을 거다. 고로 이건 안 된다. 그러면 됐고 그래갖고 내가 지금 놓친 그 여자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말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 어떡해요? 저는 그때 한마디 말하죠. 그런 상황에서 엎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지금 본인 상황은 여성분한테 전혀 어필이 안 되는데 어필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돈지랄 하세요. 저는 이래요. 그럼 여자는 역시 돈만 무한굴레. 메비우스의 띠. 상담을 해서 답을 주면 계속 답정 넣어. 무한의 메비우스 띠. 우월하게 살려고 그 자리까지 오른 사람들이 있어서 본전 찾자는 심리가 기저에 깔려있는 사람이 있죠. 그런 분들은 크게 다치기 전에 안 고치더라고요. 근데 안 고쳐. 그냥 크게 다칠 일이 없잖아. 웬만하면 이 평탄한 인생을 사니까 여자만 안 풀릴 뿐이지. 애초에 말이 안 되는 상대를 골랐기 때문에 이 여자를 돌릴 방법은 없다. 오로지 돈지랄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해도 그냥 아, 연애 유튜버니까 치명적인 방법을 아시겠지. 내가 당신한테 배울 건 없는데 당신이 연애 그거 잘 알잖아. 좀 그거 아는 것 같으니까 그거 배우라니까 빨리 그거나 얘기해. 이게 쫙 깔려있다니까. 그 본인이 그 성공한 분야가 대단한 건 알겠는데요. 본인이 의사로서 성공했다고 법에 대해서 다 알아요? 법적으로 갖고 성공했다고 심리학적으로 다 알아요? 아니잖아. 정말 의사여도 돈 계산은 시장에 있는 아줌마가 훨씬 잘할 수 있어. 사람마다 다 각자 주력 분야가 있는 거야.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물론 공부를 잘해서 좋은 직업을 가지고 좋은 조건을 갖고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거를 모든 분야에 다 써먹으면 안 돼요. 사회적 지능은요. 진짜 공감 능력도 높아야 되고요. 정말 역지사지도 잘 돼야 되고 좀 많이 겪어봐야 돼요. 겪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 투성이에요. 그냥 예전에 전래동화에서나 나오던 그런 권성징악 같은 얘기 그런 거를 우린 못 겪어보면 모르잖아요. 설마 그러겠어? 그냥 사람들이 불법으로 돈만 벌어도 잘만 사는데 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아니야. 살다 보면 반드시 나쁜 거는 잘못되게 돼 있거든. 이거는 겪어봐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님들한테 나이가 어리면 이방 대화를 못 알아들을 텐데라고 하는 게 그건 거야. 이 짬에서 오는 바이브가 없기 때문에 모르는 거거든. 물론 똑똑하고 현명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너무 공부만 하시고 좁은 세상에 갇혀 사셨던 분들이 대부분 본인의 공부적 지능과 사회적 지능을 구분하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실수를 반복하시더라고. 그러면 남자분 상상 속에서 나는 살짝 부족한 외모와 살짝 부족한 연애 경험만 흠일 뿐 능력으로 보나 타고 다니는 차로 보나 완벽한 나라고 자아도취가 돼 있는데 상대방 눈에는 그냥 예쁜 포장지에 이렇게 포장된 감자일 뿐 그것이 현실이다. 근데 그 감자가 성격 좋고 겸손하고 대화가 잘 통하면 그래도 만나요. 만나는 분들 많아요. 왜냐면 성격 보는 사람도 있다고 했잖아. 대화했는데 대화가 잘 통해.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한 느낌도 없어. 그럼 만나요. 근데 이 사람하고 대화를 해봤는데 오묘하게 눈에 거슬리고 거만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게 저변에 깔려있어. 잘생긴 현빈이 그래도 마음이 힘들어지는데 감자가 거만해? 사형. 다시 반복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여자는 남의 눈에도 선녀다. 나와 만날 수 있는 여자는 얼마든지 나와 동급의 레벨을 10명, 20명 만날 수 있는 여자다. 고로 아쉬운 게 없는 분들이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아무리 요즘 자기 어필이 대세인 세상에 살더라도 사람이 거만하고 은근히 남을 깔아본다는 태도로 상대방을 대하면 맞은편에 앉은 여자도 물론이거니와 주변의 지인들도 티는 안 내도 속으로 싫어해요. 그러면 소개팅도 안 들어와요. 평소에 사람이 괜찮게 보여야지 소개팅이라도 해줄 거 아니야. 직업과 배경이 얼마나 좋든 눈앞에 있는 사람이 매력적이지 않으면 그 조건들은 안 보입니다. 내 연봉의 반의 반도 안 되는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이 내 눈에는 하찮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상대방은 그걸로도 만족하는 삶을 살 수도 있어요. 세상의 사람들이 다 나와 같은 기준으로 살아가지 않아요. 직업이 좋고 집안 배경이 좋은 건 결혼을 결정할 때 프리패스권이 되는 거지 연애를 시작하는 프리패스권은 아니에요. 연애는 무조건 사람부터 시작이에요. 이 사람이 매력적이어야지 연애를 시작하는 거지. 와, 직업이 의사래. 그래서 바로 연애를 시작하는 거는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와, 의사래서 만나봤는데 이게 아닌 것 같아. 자꾸 나를 무시해. 이러면 이제 살짝 이렇게 멀어지는 거예요. 타고나기를 감자 얼굴이어도 잘 관리하시고 너무 어리고 레벨이 높은 사람을 욕심내지 마시고 비슷한 사람 중에서 나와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10번의 대시 실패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을 거예요.